네이멍구 고원지대에 위치한 얼더스시. 얼더스는 원래 몽고어로 오르도스, 궁전이 많은 곳이란 뜻입니다. 거대한 세계 제국을 건설한 칭기스칸의 발상지로 지금도 이곳엔 징기스칸의 영혼을 모신 사당이 있습니다. 책을 비스듬히 꽂아놓은 듯한 도서관과 사막의 모래 언덕을 연상시키는 박물관은 얼더스의 상징입니다. 서울시 면적의 3분의 1에 달하는 신도시 지역엔 최근 3년간 10만 호 이상의 아파트가 건설됐지만 입주자는 거의 없는 실정입니다. 우리는 현지 부동산 업자의 소개로 매물로 나와 있는 한 아파트를 방문했습니다. 방 4개에 거실과 욕실을 갖춘 이 아파트의 현재 가격은 105만 위안, 우리 돈 약 1억 9천만 원입니다. 완공된 지 6년이 지났지만 분양 때보다 오히려 가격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现在房价都降了，起房的价钱应该是在5000多6000左右，当时卖的好，现在价钱要比当时低。
상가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입주자도 적고 경기 침체로 유입 인구가 없다 보니 대부분의 상가는 자물쇠만 채워진 채 텅 비어 있습니다. 4층짜리 상가 건물의 입점업체는 식당 한 곳이 전부입니다.
就我一家，我一家都是凑合。
값비싼 별장 단지는 말할 나위도 없습니다. 부동산 시장 호황기에 투기 목적으로 대출을 받아 한 사람이 여러 채를 구입했지만 거품이 꺼지면서 모두 빈집으로 남게 된 것입니다. 건물만 있고 사람이 없다 보니 이곳은 몇 년 전부터 유령도시로 불립니다. 지금 시간이 6시에 불과하지만 다니는 차량도 사람도 모두 끊긴 상태입니다. 지금 뒤에 보이는 이 아파트는 완공된 지 4년이 지났지만 입주한 사람은 거의 없는 실정입니다. 25층 아파트에 불이 켜진 곳은 채 10곳도 되지 않습니다. 입주자가 아예 없어 동 전체가 텅 빈 곳도 부지기수입니다. 어둠이 내리면 신도시 거리엔 보행자도 차도 없이 적막만이 흐릅니다.
最大的原因可能就是人少了，那么这么多房子谁来住？空置，它也就成了自然了。因为到这边挣不到钱，大家就没必要来这边。
원래 얼더스는 희토류와 석탄, 천연가스의 주요 산지로 중국에서도 가장 부유한 도시 중의 하나였습니다.
세계 경제의 호황과 중국 부동산 경기 활황을 계기로 2020년까지 인구 100만 명의 도시를 건설해 중국의 두바이로 거듭나겠다는 것이 얼더스시 정부의 꿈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로 에너지 가격이 하락하고 중국의 경제 성장 속도도 둔화되면서 이 꿈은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지금 신도시의 인구는 3만 명에 불과합니다. 이 아파트는 2년 전 공사가 중단된 채 방치된 상태입니다. 부동산 가격이 폭락하면서 최근 시정부는 아예 공사를 중지시키고 있습니다.
因为现在中国的经济增速也在放缓嘛，所以整体上他们不管是房地产的这个企业开发企业也好，或者是政府也好，都会相对来说比较痛苦的去经历未来的5年吧。
최근 중국의 경제 성장률은 7% 이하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방정부와 부동산 개발업체들이 쏟아부었던 막대한 투자금이 그대로 부채가 돼 중국 경제의 앞날을 어둡게 하고 있습니다.